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문제 오십 번 터빈 효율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공기 터빈이 있다. 터빈 입구의 공기 상태는 칠백오십 킬로파스칼 삼백 도이며 팽창하여 출구 압력이 사백 킬로파스칼이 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실제 가역일 경우 뭐 터빈 출구 온도, 축일, 엔트로피 변화량 갖다 구하라고 하네. 터빈 손실 일 갖다 구하라고 하고 등 엔트로피 효율도 갖다 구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그냥 풀어주면 된다. 그냥 문제에 맞게. 실제 단열 과정이지. 자, 연마 polytropic 과정 아이가. 그러면은 피브이의 n제곱은 C가 돼야 되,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여, 자, 여친구 환산한다. 자, 항상 외워라고 했지. 티원분의 티투는 브이투분의 브이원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는 피원분의 피투에다가 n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지. 그러면은 따라서 어떻게 잡아? 티투는 티원 곱하기, 그냥 압력이 나와 있네. 그럼 피원분의 피투에다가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될 거 아니야. 자, 이때 티원은 뭐, 뭐야? 삼백 도를 절대 온도로 환산한 바로 이백칠십삼 점 일오 플러스 삼백 켈빈이 티원이 될 것이고, 곱하기 피원은 다른 말로 초기 압력 칠백오십이지. 칠백오십 킬로파스칼 분의, 그럼 피투 얼마요? 사백 킬로파스칼. 요렇게 되면 될 거야, 아이가. 자, 그래놓고 N 얼마죠? N. N은 바로 피브이제곱 일 점 삼이기 때문에 N은 일 점 삼이다. 분의, 그럼 N 일 점 삼 넣고 마이너스 일 열해번이면 될 거야, 아이가. 자, 그러면은 바로 이백칠십삼 점 일오에서 삼백을 갖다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칠백오십, 사백이 돼야 되겠죠. 그럼 일 점 삼 마이너스 일, 일 점 삼 열해번이면은 와, 이 친구는 사백구십오 점 칠오육 켈빈으로 나올 수가 있겠군요. 네, 이렇게 해서 터빈 출구 온도 하나 구했고요. 자, 다음 축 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 일. 자, 축 일은, 아, 이거 이 번 아니다. 축 일의 경우에는 바로 터빈에서의 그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바로 에이치원, 그럼 또 뭐야? 은 에이치투 플러스 W large T라고 잡아버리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게 실제이기 때문에 실제는 바로 비가역이죠. 그래서 아이알알 이렇게 붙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축 일이라고 하는 녀석은 그냥 쉽게 말하면은 둘 다 터빈 일이라고 하는 거야. 터빈 일. 터빈 일인데 그냥 열역학 제일 법칙으로 쓰면 돼. 터빈의 에너지 보존 식으로 구하면 된다, 이 뜻이 된 거야. 그냥 이렇게 풀면 된다고. 알겠지? 자, 그러면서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W large T의 터빈의 실제 축 일은 바로 에이치 원 마이너스 에이치 투 아이가. 그치? 자, 이 친구 어떻게 잡아? 바로 씨피에다가 티 원 마이너스 티 투로 처리해도 된다, 이 뜻 아이가. 그치? 자, 그러면 씨피가 바로 뭔데? 일 점 공공사오네. 자, 일 점 공공사오 킬로줄을 일 킬로그램 곱하기 도씨 해버리고 곱하기 티 원 바로 얼마죠? 티 원은 삼백 도지. 삼백 도인데 자, 여 친구 환산한다. 바로 얼마예요? 오백칠십삼 점 일오가 된다. 마이너스 티 투 얼마죠? 사백구십오 점 칠오육. 그래놓고 켈빈 요렇게 처리해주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잘 들어. 뭘 잘 들어? 바로 칠십칠 점 칠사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나오는데, 자, 이때 이 티 원 마이너스 티 투 할 때 둘 다 섭씨 온도거나 둘 다 절대 온도거나 이거 알아둬라. 만약에 하나만 섭씨고 하나만 절대다, 연산하는 순간 큰일 난다잉. 자, 다음 엔트로피 변화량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엔트로피 변화, 변화량 del Q는 원래라면은 du 플러스 피디브이인데 여기서 저는 디에이치 마이너스 브이디피를 쓰겠습니다. 자, 그래놓고 이게 뭐야? 티디에스지, 티디에스. 그럼 디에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T분의 일 디에이치 마이너스 T분의 브이디피가 돼야 되겠지. 자, 디에이치는 다른 말로 뭐예요? 씨피디티 마이너스 T분의 V는 뭐야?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의해서 P분의 R 디피가 돼야 되겠지. 왜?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이거다. P small V는 알티죠. 자, 이 친구를 T분의 small V로 바꿔. 그럼 연마 P분의 R 요렇게 나오지 않겠냐? 집어넣어버리면 요렇게 되잖아. 그치? 자, 그래놓고 델타 small S는 씨피엘엔에다가 티원분의 티투 마이너스 R 엘엔에 피원분의 피투 열에 풀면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여기에 엔트로피 변화량이라고. 자, 그러면서 씨피 어떻게 갔다고 하죠? 씨피. 씨피는 바로 앞에서 일 점 공공사오 킬로줄을 일 킬로그램 곱하기 도씨 아니면 켈빈으로 해야 된다. 켈빈으로 해버린 다음에 엘엔, 자, 티원 얼마죠? 오백칠십삼 점 일오 삼백 도의 절대온도잖아. 그럼 티투 얼마죠? 앞에서 구한 사백구십오 점 칠오육. 이렇게 넣어주고 마이너스 R 얼만데 R은 영 점 이팔칠 킬로줄을 일 킬로그램 곱하기 켈빈 또는 도시다. 기체상수니까. 자, 그래놓고 엘엔 피원 얼마죠? 피원 초기 압력은 칠백오십. 그럼 피투 얼마죠? 바로 나중 압력인 사백. 요거를 풀어주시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일 점 공사오 곱하기 엘엔 바로 오백칠십삼 점 일오분의 사백구십오 점 칠오육 해놓고 마이너스 영 점 이팔칠 칠백오십 엘엔 칠백오십분의 사백을 한 순간 바로 영 점 영삼사육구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켈빈으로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 축 일, 그 다음에는 엔트로피 변화량까지 모조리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실제이기 때문에 델타 S의 아이알알이라고도 하나 붙여드릴게요. 참 넣는 것도 깜빡한다. 잠만. 델타 S의 아이알알 이렇게 잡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티투 뭐 이렇게 다 구했습니다. 자, 다음 가역단열 과정일 때 이 터빈 출구 온도 축일 엔트로피 변화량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역단열 과정일 때다. 자, 일 번 지점과 이 번 지점 이렇게 있겠지. 자, 그러면 이때 티원이 아까 얼마라고 했죠? 삼백 도니까 오백칠십삼 점 일오 켈빈. 자, 피원 얼마죠? 피원은 칠백오십 킬로파스칼. 피투는, 아, 피투. 티투 아니라 피투다. 피투는 사백 킬로파스칼이라고 했다. 자, 이제 한번 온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때는 티원분의, 자, 가역단열이죠. 가역단열이면은 등엔트로피야, 등엔트로피. 주의해. 그럼 티원분의 티투라고 하면은 다른 말로 뭐야? 브이투분의 브이원에다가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그 다음에는 피원분의 피투에다가 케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될 거 아니야. 자, 가역단열 과정은 등엔트로피 과정이기 때문에 바로 이 온도를 갖다가 제가 그냥 티이에스라고 잡겠습니다. 가역단열 과정에서의 온도니까. 자, 그럼 티투라고 하는 녀석은 티원 곱하기 피원분의 피투에다가 그냥 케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로 나오겠지. 자, 티투가 아니다. 구별짓기 위해서 티투에스다. 요렇게.
티원 얼마야? 오백칠십삼 점 일오 켈빈 아냐. 자, 곱하기. 그럼 피원 얼마인데? 피원은 칠백오십 킬로파스칼. 피투 얼마인데? 피투 사백 킬로파스칼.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K 일 점 사지. 일 점 사 마이너스 일 열에 번이 될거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다잉. 이거 풀어주면 된다잉. 자, 오백칠십삼 점 일오 곱하기 그럼 칠백오십분의 사백에다가 <clears throat> 일 점 사 마이너스 일, 일 점 사라고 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사백칠십팔 점 구이오오 켈빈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에 가역 단열 과정에서의 온도야. 자, 다음 축 일 한번 볼게요. 축 일. 자, 축 일은 열역학 제일 법칙식 에이치 원은 터빈의 에너지 보존 법칙식인데 에이치 투라고 잡아야 되는데 등 엔트로피니까 저는 에이치 투 에스라고 잡겠습니다. 다음 플, 플러스 W large T인데 가역 단열 과정이므로 알이브이 reversible 이렇게 잡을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터빈의 가역 단열 과정에서의 일, W large T의 알이브이 reversible은 에이치 원 빼기 에이치 투 에스라고 잡을 수가 있는데 공기잖아, 공기. 공기니까 정압비열 곱하기 티 원 마이너스 티 투 에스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 얼마죠? 씨피 얼마야? 일 점 공공사오 킬로줄을 일 킬로그램 곱하기 켈빈 갖다 해버리고 곱하기 티원 얼만데? 티원은 오백칠십삼 점 일오 빼기 티투에스 얼만데? 사백칠십팔 점 구이오. 열에 해버리면 될 거 아이가. 이거 계산하면 된다고. 일 점 공공사오 곱하기 그럼 오백칠십삼 점 일오 빼기 <clears throat> 사백칠십팔 점 구이오가 되는 거기 때문에 와, 자, 구십사 점 육사팔오 킬로줄 정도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단위 킬로줄 쓰면 틀린다. 킬로그램 남아있다. 따라서 킬로줄 per 킬로그램. 네, 이렇게 베이크 하나 납시었고요. 자, 다음. 다음은 뭔데? 다음은 엔트로피 생성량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가역단열 과정은 등 엔트로피 과정이죠. 그럼 엔트로피 생성량이든 변화량이든 바로 엔트로피 변화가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가역단열이니까. 등 엔트로피.
가역단열 과정이면 등 엔트로피 과정이 맞아. 근데 등 엔트로피 과정이라고 해서 항상 가역단열 과정인 건 아니야. 알아놓으라고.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보자. 삼 번. <clears throat> 삼 번은 바로 터빈의 손실 일 한번 구해볼게요. 자, 터빈의 손실 일을 한번 구해보자. 자, 터빈의 손실 일. 바로 small W loss라고 하죠. 자, 손실이라고 하는 녀석은 원래라면은 또 입력 에너지에서 출력 에너지를 빼면 되는데 터빈에서는 바로 이렇게 된다. 가역 일 마이너스 그러면은 실제 일로 처리를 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자, 가역 일은 앞에서 갖다 구한 것처럼 구십사 점 육사팔오야. 와, 구십사 점 육사팔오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야. 그럼 실제 일은 뭔데? 아까 일 번에서 구했던 칠십칠 점 칠사이야. 와, 뭐라고? 실제 일은 칠십칠 점 칠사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 되는 거라고. 앞에서 갖다 구했던 가역 일, 얘가 바로 뭐라고? W large T에다가 reversible이 되는 것이고, 이 친구가 뭐라고? W large T에다가 바로 irreversible이 되는 거라고. 알겠지? 자, 구십사 점 육사팔오 빼기 칠십칠 점 칠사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와, 여 친구 뭐라고? 이런 십육 점 구공육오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뭐라고? 터빈의 손실 일. <clears throat> 자, 다음 사 번. 이제 뭐야? 터빈의 등 엔트로피 효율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터빈의 등 엔트로피 효율 에타 small t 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렇게 풀면 된다. 가역 일분의 실제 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가역 일 얼마라고? 구십사 점 육사팔오 킬로줄 per 킬로그램 분의 실제 일 칠십칠 점 칠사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칠십칠 점 칠사이, 구십사 점 육사팔오이기 때문에 와, 이 친구 영 점 팔이일삼팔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팔십이 점 일삼팔 퍼센테이지. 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터빈의 등 엔트로피 효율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역 일이 바로 더블유티의 reversible이 되는 건데, 이 친구 아까 뭐라고 했죠? 씨피에다가 티원 빼기 티투에스로 풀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일 더블유티에다가 irreversible은 씨피에다가 티원 빼기 티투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에타 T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티원 빼기 티투에스분의 티원 빼기 티투 이렇게 온도 가지고도 구할 수가 있음을 또 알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찮은 문제 하나 끝.